싸웠어요?
어?
싸웠어요 언제? 어, 형 싸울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.
조인성 선수.
아, 아 아니야, 같은 팀끼리. 아, 너가 걔야?
오.
잡아.
아, 진짜?
그래가지고 그냥.
<laughs> 그러면서 프로 지명 받고 인하대에 가셨습니다.
네.
인하대를 하필 또 진학하시게 된 계기는 있었나요?
그런 게 있어요. 시합을 겨울에 성남고당 했어요.
음.
근데 선발을 던졌는데 눈이 막 팡팡 내리는데 시합을 던졌.
네. 아, 겨울에요?
예, 겨울에 시합을 던졌는데 막 맞았어요.
네. 네.
딱 해서 투수 교체를 하는 거예요.
음.
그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
네.
난 더 하고 싶은데.
네.
반항심도 그때 아직 남아 있었고 다 못 버리고.
음. 네.
그래서 글러브를 이렇게 던지면서 이제 막 이렇게 했죠. 또 거기서 예, 다
그라운드에서 내려가면서 글러브를 던졌어. 더그아웃에 가서 던진 게 아니고?
가면서 이제 다 이제 막 모자도 던지고 막
오, 대학교 때 그러기 쉽지 않은데.
고등학교 때.
아, 고등학교
고등학교 때요.
예.
때요.
고삼 때.
그거를 본 감독님이 또 와가지고 이제 따끔한 저희 야, 이 맴매를 해주고 그거를 맞고 이걸 도망가야 되나 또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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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마음이 또 들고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. 뭔가 저는 그 당시에는 야 괜찮아, 어? 다음에 잘하면 돼, 이런 걸 원했는데
어, 어.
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때는 원체 너무 그냥 그냥 막 주입식이 너무 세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더 반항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응, 응.
그러면서 그 경기 던지고 그 다음 날이 인하대랑 연습 경기였어요.
응.
그때 당시 이제 칠 이닝 거의 다 던졌죠.
오.
어.
거의 다 던지면서 그때 형들, 그때는 나무배 대학생 다 부러뜨렸어요 막.
응. 네.
네, 그때 이제 엄청 던지면 다 기가 막히게 들어가더라고요.
아. 응.
그래서 이제 그때 감독님이 보고 이제 예, 그렇게 해서
어, 와라.
아.
이제
그럼 어렸을 때부터 승부욕이 있는 거야.
어, 그러니까.
음, 진짜. 난 박살나도 안 열받아.
<laughs>
왜 집어던져? 그냥 조용히 내려가.
아니, 마운드에서 화낸 적 있어요, 심수창 위원은?
없지.
그 싸움, 싸웠을 때 말고는 한 번도 없어요?
한 번도 없어. 그냥 조용히.
오.
싸웠어요?
어?
싸웠어요 언제? 어, 형 싸울 그런 스타일 아닌데.
아, 저 조인성 선수.
아, 싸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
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? <laughs> 뭐, 뭘 모른 척하고.
<laughs>
아니 싸운 게 아니 싸웠다고 하길래 나는 원래 이 형이 막 그렇게 시합하면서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.
예, 예. 한 번도 없었죠, 거의 저도.
음.
아, 아니야, 같은 팀끼리. 아.
<laughs> 아니, 이걸 왜 살려요? 아니, 방송 잘하시네.
<laughs>
아니, 난 상대팀은 안 건드려.
네, 아, 같은 팀. 아.
고삼 때 그렇게 처음으로 마음을 먹었는데 인하대 일 학년 시절에 국가대표에 발탁이 됐어요?
오.
아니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?
근데 이것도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.
응.
제가 그때 대학교 갈 때 형도 알지만 이게 좀 잘하는 선수가 있으면은 조금의 이제 금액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위에 뭐 대표팀도 있고 뭐가 있고 이런 게 있잖아요.
응. 응, 응, 응. 응. 응.
좋은 시절이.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좋은 조건들이 많았어요.
응.
그 들어갈 때.
응.
그래서 그 조건을 다 수락을 하고 오케이 하고 뭐 지원부터 다 있었어요. 첫날 대학교 가자마자 너가 걔야?
어.
오.
응.
잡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뭘 잡아.
아, 진짜?
<laughs> 선배들이?
저는, 예, 저는 진짜 그냥 그 안에서요 파출부였어요.
네. 왜요?
아, 형 아시죠? 말 안 해도 그냥 파출부였어요. 그냥 위에 형들 그냥 다 시다, 아, 시다바리 하는 식으로 그냥 빨래 청소부터 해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.
잡일하고 뭐 해. 아. 응.
그러니까 이거는 그때는 이제 반항심 이런 게 아니에요.
아.
그냥 무서웠어요. 그냥 이 두 살 위, 그 지금은 수창이 편하지만 만약 대학교 때 보면 수창이 형이었으면 아마 눈도 못 마주칠 정도로 무서웠을 거예요.
아. 응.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이게 궁금한 게 이렇게 반항하고 이러셨는데 고등학교 때도 야구를 곧잘 하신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아니요, 잘하지 못해서 그냥 이쁘다, 가능성이 있다, 요 정도였죠.
응.
제가 봐도 뭐 구속이 뭐 특별하게 막 뭐 백사십 이상 나오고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
야, 근데 이 차 삼 번이면은
아니 근데 이 차 삼 라운드에 인하대 일 학년 때 국가대표에 발탁이 되고 이게 이해가 안 가가지고.
청소만 하다가 시합도 많이 못 나갔어요, 잘.
네. 네.
근데 그 당시 뭐가 있었냐면요, 마지막쯤에 어 고려대학교 있을 때, 근데 투수들이 없었나?
음.
음.
아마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던졌는데 그날 또, 예, 그날 또 이제 눈부신 호투를 해가지고
네. 긁히는 날. 아, 그럼 인하대 가서 뭐 무슨 연습을 해서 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잡일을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와, 잡일하다가 뭐 야구에 눈을 뜬 거예요?
아, 눈을 떴죠. 예. 아, 눈을 떴죠. 예, 빨리 하다가 눈을 떴죠.
야, 그럼 너 다시 야구하면 좀 잘할 수 있겠다.
<laughs> 이게 <laughs>
아, 그렇죠. 사람은 극한에 있어야 잘할 수 있어요.
자, 대학을 결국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현대에 입성하게 됩니다. 투수 왕국 현대의 막내가 됐는데 저희 사진도 준비를 했거든요. 어.
아, 현승이.
근데 약간 반항아 느낌이 좀 있긴 있네요. <laughs> 아직.
예. 강정호 얼굴이 나오네요.
<laughs> 야,
<laughs> 맞죠?
<laughs> 닮았다,
진짜 귀여워.
느낌 있죠? 예.
닮았다. 어, 닮았다. 장원삼 선수도 있네.
와.
와.
어휴, 잘생겼었는데요?
쟤 왜 지금 저렇게 됐지?
진짜 촌, 촌스럽죠? 예.
아, 아, 근데 이 부리부리하고 눈썹이 저렇게 진할 수가 있나?
어, 진짜.
예.
눈도 엄청 컸네요. 아니, 이때 현대 막내가 된 기분은 어땠어요?
스카우터들이 얘기하잖아요.
음.
너 용, 이제 타자 용병들 나오고 너 할 수 있어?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되게 심쿵했어요, 저한테는. 되게, 되게 신선했어요. 아, 내가 진짜 정말 저런 타자를 내가 던질 수 있을까?
내가 왜? 응.
막 이런 느낌? 그러니까 국내, 당연히 아마추어니까 국내만 보다가 프로는 정말 외국인도 상대해야 되고 막 이런 걸 보니까 되게 신선했어요.
응. 어, 어, 어. 그래도 대학교 때 그 국가대표 마크도 달아보고 했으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?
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때 당시는 아, 다 없었죠. 그냥 다, 다 씹어먹을 줄 알았죠.
그냥 프로 딱 입단했는데 정민태 선배,
예, 네, 맞아요.
어, 어, 맞아요.
임선동 선배, 김수경 선배 막 딱 봤을 때 어땠어?
어.
아우, 장난 아니었죠 진짜. 포스들이.
응.
그치.
그때 제가 캠프 때 처음에 정민태 선배님이랑 방을 썼어요.
오.
오.
정민태 방 써, 썼을 때 그 캠, 캠프 중간에요. 그때 당시 이제 슈퍼스타 박찬호 군이
어.
어.
와인을 탁 사들고 그 방에 온 거예요.
응.
어.
응.
선물해 준다고.
응.
근데 그 민태 선배님이 그때 당시 뭐라 그러냐면 저, 저런 걸 왜 사들고 와 이러는 거예요.
어.
우와!
<laughs> 멋있다, 멋있다.
어, 그 자체만 해도 아니 저런 국민 영웅한테 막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니, 야 역시 잘 보여서 나도 많이 배워야겠다 이러고 딱 있었는데 그 다음에 없더라고요.
멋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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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. <laughs> 예. 예, 예.
<laughs> 그게.
<laughs>
근데 원래 정민태 코치님 스타일은 원래 그렇게 약간 친근감 있게 츤데레식으로 막 이렇게 멘트 날리거든.
네.
아, 어. 근데 장원삼 선수랑 현대에서도 빨래 심부름, 물통 나르기, 뭐 짬처리 이렇게 하면서 눈물의 신인 시절을 보냈다. 이게 맞나요?
네.
아.
대학 프로 때?
네.
네, 프로 와서.
저는 프로는 되게 다를 줄 알았어요.
네.
근데 다시 그냥 대학교 일 학년 된 느낌으로 시작을.
<laughs> 앞으로는 그런 거는 따로 해주시는 분들이 딱 있고 난 야구에만 전념할 수 있게.
어, 당연하죠. 저는 몰랐어요.
예.
캠프 딱 가면 정장 입고 하잖아요, 다들.
예, 예,
정장 딱 입었는데 갑자기 선배가 눈 마주친 거예요. 그래서 에?
예.
이러는 거예요. 그러면은 짐을 날르잖아요.
네.
그럼 트럭이 이만한 게 오잖아요, 먼저.
네.
이, 이러면 어, 올라가야 되나? 이러고 또 올라갔어요.
<laughs> 정장 입고 그거 짐
어,
정장 입고
내리러?
진짜 트럭 올라가.
짐을 다 실으면은 나중에 다 젖었어요. 그러고 공항 들어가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 그럴 거면 굳이 뭐하러 정장을 입고 와?
그러니까.
사진 찍어야 되잖아. <laughs> 보여주기.
<laughs> 아니 그럼 그럴 거면 그냥 사진 찍을 때 화장실 가서 갈아입고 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? 막내 사람들은?
아, 근데 그때는 진짜 힘들었어요.
어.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데뷔 시즌에 칠십 경기를 출장하셨어요.
우와.
아니 어떻게 이렇게 기회를 많이 받으신 거예요?
이 원포인트란 개념이 없을 때였어요.
아, 원포인트로 많이
그치, 예전에는 뭐.
그리고 형도 아시겠지만 신인이고 불타오르잖아요.
나갔으니까.
막 끌어올르잖아요.
어.
계속 나가고 싶죠, 솔직히.
음.
아마 지금 선수들도 어린 친구들도 불펜에서 몸 풀면은 시합을 나가고 싶, 불펜에서 몸 풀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.
음. 진짜 데뷔 시즌에 그렇게 많은 경기 나가서 이 승 무패 십구 홀드, 평균 자책점 삼 점 칠구, 신인이.
와.
십구 홀드는 당시 홀드 삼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었대요.
진짜, 와, 대박이다.
와, 그러면 데뷔 시즌에 이렇게 잘 나가고 잘하면 어깨가 좀 올라가지 않았었나요?
근데 뭐 어깨가 올라가고 그러진 않았는데 속으로만.
응.
예.
어, 음, 음, 되는구나.
겉으로는 항상 이렇게 낮은 자세로 있고 속으로만.
예.
예.
<laughs> 그러면 그 팀 내에서는 그러는데 이제 경기장에서 빠져나와서 뭐 지인들이랑 자리를 하거나 이럴 때도 있잖아요.
근데 그때는 모르겠어요. 야구가 그때 또 인기가 있었지만 지금만큼 인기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네.
예.
아, 그래서 그냥 혼자의 뿌듯함으로만.
왜, 왜 자기, 자기 만족이죠.
아,
그리고 원삼이가 있기 때문에 필 수가 없어요.
아. <laughs>
예, 어깨를 필 수가 없어요.
그 투수들이 너무 좋았어.
진짜 맞아.
예, 그때 원삼이는 거의 사기캐였어요.
어. 근데 장원삼 선수도 대단했습니다만 류현진 선수 때문에 묻히게 됩니다. 똑같이 이천육 년에 데뷔를 했는데 십팔 승 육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삼. 진짜 KBO 리그를 씹어먹었습니다.
그렇죠. 잘못, 잘못 씹었네. <laughs> 내가 씹을 줄 알았는데.
<laughs> 어.
와, 십구 홀드면 진짜 대단한 기록인데.
그러니까요. 그래서 본인이 좀 덜 빛난 게 아쉽진 않았었나요?
그게 아쉬울 수가 없는 게요.
네.
그때 당시에는 원체 잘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아쉬운 게 없었어요.
네. 음. 아.
잘했는지도 몰랐고 그런 느낌이었어요.
네.
그냥.
음.
왜냐면 다 그만 이만큼씩 했으니까 결과가 나오니까 잘했는지 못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.
네. 음. 당시에 현대가 플레이오프에서 한화를 또 만났네요.
예.
그때 이십 대 불펜진으로 구성된 현대, 이현승, 신철인, 황두성, 박준수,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의 베테랑 불펜, 한화는 구대성, 최영필, 어, 어린 선수 대 베테랑 선수의 불펜 대결로 관심을 모았었다고 하는데 한화의 베테랑 불펜의 승리로 끝났다고요. 나중에는 뭐 가을 현승이 됐습니다만 첫 가을 야구의 기억은 어땠었나요?
지금 생각해보면요. 그때는 큰 가뭄이 없었어요. 첫 번째로 뭐가 있었냐면요.
아,
야구장에 팬분들이, 그러니까 포스트시즌 하면 막 이렇게 올 줄 알았, 어, 안 오더라고요, 생각보다.
엄청 많이 오잖아요.
현대 때는 왜 이, 어,
아, 마, 현대 때, 예,
수원이어서 또, 예, 예, 좀
인기가 솔직히 많이 없었어.
예,
사람들이 애매하게 오, 오셔서 막 그때 당시는 막 치어리더 분들이 저쪽에 있으면 다 일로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막, 같이 막 으쌰으쌰 하자 이러고 막.
예.
따로따로 앉아있으면 다 이쪽으로 오세요.
이게 더 웃긴 게 그게 보여요, 또 심지어.
<laughs> 아, 치어리더들이 자, 이쪽으로 모여서 가실게요.
얘기하는 게 다 들려. 예, 모여주세요.
오세요.
저기 오세요. 이러면 이게 뭔, 뭔 보다가 뭐야?
막 이게.
이러고 쳐다보게 된다니까요.
근데 야구는 잘했어.
맞아요.
응. 이천육 년에 이현승 선수가 현대 데뷔했고 심창위원이 이천사 년 엘지 데뷔했는데 어떻게 두 분은 알게 된 건가요? 처음에.
아니 워낙 이제 현승이 같은 경우는 야구를 잘 했으니까, 그 신인 때부터 잘 했으니까 이제 야구장에서 왔다 갔다 하면 서로 알 수밖에 없어.
음.
그럼요.
우리나라는
어.
예.
뭐 미국처럼 막 큰 도시 그게 아니니까 다 선후배 관계니까 다 알 수밖에 없지.
어, 어, 어. 네. 음.
다리 건너 다리 걸면 다 아니까.
어.
뭐 원삼이랑도 저도 뭐 절친이라고 하지만 그러면서 수창도 뭐 보게 되고,
어.
음.
어.
그럼 다른 분도 보게 되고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유다관계.
우리나라 프로야구는 다 그런 것 같아.
예.
음.
막 원삼이랑 친해. 원삼이 때문에 현승이 보게 되고, 뭐 노경은 겨, 겨, 경훈이 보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.
네. 네.
예, 뭐 이렇게. 그리고 저는 솔직히 대학 때부터 동경했어요.
어. 어, 동경이요?
잘생겼잖아요.
<laughs>
사기캐.
아, 나 지금 야구 쪽으로 나올 줄 알고 <laughs> 어, 이러고 있었는데.
아, 어, 어, 나도, 나도, 어, 진짜 대학교 대단했구나, 막 이래.
아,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. 근데 수창이 형 진짜 어릴 때는 더 꽃미남 스타일이었어요.
<laughs> 아, 진짜 인기 많았다면서요.
예, 예.
응.
그래서 제가 알게 됐죠, 또.
어.
야구 쪽으로는?
예? 아유, 원체 잘했으니까.
야구도 잘했는데 잘생겼다고.
<laughs> 얘기했잖아.
어, 어,
아, 예, 잘했죠, 또.
이천육 년도에면은 십구 홀드 할 때 내가 십 승하고 있을
예.
어, 어.
때니까
한창 그때도 잘, 잘했을 때, 잘했을 때요.
어, 그렇네요, 그렇네요. 어.
음, 꿀리진 않았는데 그 이후부터 안 되네.
예.
심창위원회 가장 화려했던 이천육 년. <laughs>
거만한 거죠, 솔직히. <laughs> 저를 되게 높이 사더라고요, 생각보다요.
네.
어.
<laughs> 설명하기가 아니에요, 아니에요 하다가 나중에 예, 받았어요.
네.
제가 받았어요.